오늘 함께 보신 본문을 중심으로 성령이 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성령이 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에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 가서 이 철학자들의 어떤 화려한 수사학이라든지 어떤 좋은 언변으로 복음을 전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왜냐하면 그 지역의 상황을 고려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정해놓은 말 그리고 자기가 정해놓은 방식으로 모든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지를 않았습니다. 그 지역에 맞게 그리고 그 사람에 맞게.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고린도전서 칠 장쯤 가면 사도 바울이 내가 뭐 유대인에게는 어 뭐, 뭐 유대인처럼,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처럼 내가 그렇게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 이렇게 이제 다양하게, 뭐 우리로 얘기하면 초등학생에게 복음을 전하는 방식과 또 뭐 어르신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방식이 다르겠고, 그리고 뭐 공부를 많이 한 사람에게 전하는 방식과 또 그렇지 못한 분들에게 또 전하는 방식 등등 여러 가지 그 상황과 조건에 맞추어서 복음을 조금씩 다르게 전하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사도 바울도 그렇게 했습니다. 아, 이제 오늘은 좀 본문이 좀 길, 길고 굉장히 추상적인 언어들이 많이 나오죠. 그러나 바울이 말하고 싶은 핵심은 뭐 간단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울은 뭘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고 싶은가? 약간의 오늘 읽어보면 굉장히 은혜로운 말들로 가득하지만 그 속에는 뼈가 있습니다. 뼈가 있어서 굉장히 야단을 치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바울의 이 아주 날선 비판이 이 부드러운 이 마치 날카로운 칼이 이 칼 집에 들어있는 것처럼 이 부드럽게 굉장히 표현을 했을 뿐이지, 그 내용을 까보면 이 고린도 교인들을 향한 아주 날선 어, 책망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부분을 좀 우리가 좀 살피면서 피차간에 우리 자신을 또 말씀의 검 앞에 우리가 들여다 봤으면 좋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뭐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오늘 이제 사도 바울이 일 장, 이 장 통해서 지적하고 있는 문제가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랑의 문제. 고린도 교인들이 너무 잘났습니다. 그래서 얼마나 자랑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지위의 문제입니다. 지위. 지위라는 건 너 어디에 속해 있냐, 그리고 너는 높으냐 낮으냐.
아, 이 자랑과 지위는 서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지위가 높으면 어떻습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굉장히 잘난 사람이 되어 있고, 잘난 사람이 되어 있다 보니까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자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본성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좋은 대학 나오셨으면 여러분 좋은, 좋지 않은 대학 나온 사람 볼 때 어떤 마음이 드세요? 아, 내가 열심히 살았구나, 내가 열심히 공부했구나, 이런 마음도 들지만 동시에 쟤는 뭐 했나, 나를 높이지 않더라도 저 사람을 깎아내림으로 인한 자랑의 문제, 내가 지위가 높다고 생각을 하면 그렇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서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풍부한 은사를 많이 주셨어요. 나중에 이제 보시면 여러분 이 구 장쯤 가면 은사에 대해서 쫙 나오는데, 뭐 방언의 은사, 통변의 은사, 신유의 은사, 언변의 은사, 지식의 은사, 뭐 등등의 이 고린도 전서에 기록된 은사들, 아, 이런 것들을 쭉 열거하잖아요. 그 고린도 교인들이 다 갖고 있었던 은사. 그러니까 한번 예배를 딱 왔는데 이쪽에서 뭐 방언으로 막 기도하고, 이쪽으로는 또 그 방언을 통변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아, 오라고 내가 병 고쳐주겠다고 막, 막 또 막 기도하면서 막 뭐 굉장히 분위기는 영적으로 신령해 보이잖아요. 얼마나 신령합니까? 막 누군가가 여러분 방언으로 막 기도하고, 누군가가 막 병을 막 고쳐주고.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전주 지역에 <laughs> 뭐 이 땡땡 목사가 뭐 집회한다고 팜플렛, 이 포스터가 붙었던데, 이 땡땡 목사는 과거에 뭐 치유 신유 집회로 유명했던 그 목사인데, 여러분 가지 마십시오. 여러분 사람 막 병 고친다고 해가지고 이단입니다. 이단. 아직도 이제 그런 이단에 아, 넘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드리는 말씀인데, 이런 시, 은사들이 여러분 막 풍부하잖아요. 그런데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이런 은사들을, 이런 신령한 은사들조차도 영적으로 보지 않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봅니다. 세상의 가치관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이 은사를 보니까, 여러분 은사가 많은 사람은 세상에서처럼 아, 이 사람은 뭘 뭐 마치 재물을 많이 갖고 있는 것처럼, 지식을 많이 갖고 있는 것처럼, 아, 은사가 많은 사람이구나, 이 사람은 교회 내의 지위가 높은 사람이겠구나, 또 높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은사 가진 사람을 막 높여주죠. 그리고 본인도 그렇게 아유 아니야 이렇게 손사래를 치지만 본인도 자기도 모르게 어 그래 막 내가 목사지, 또 내가 장로지, 하, 내가 니들보다 믿음이 좋아서 교인들의 신망을 받아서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됐고 권사가 됐지, 네가 감히 내 말을 안 들어? 이런 식의 교만과 이 자랑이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 고린도 교회는 뭘로 유명했냐면 이 파로 유명했습니다. 아볼로파, 바울파. 아, 왜 그렇게 파가 나누어졌겠습니까? 그렇죠. 바울이 교회를 개척했지만 그 이후에 아볼로, 그 북아프리카의 알렉산드리아 지역에서 출생한 이 아볼로라는 사람이 이 고린도 지역에, 고린도 교회를 와서 아주 성경에 능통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성경적 기초를 바울이 떠난 이후에 더 다져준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개척하고 떠난 바울보다 그 이후에 후임이었던 아볼로가 훨씬 더 성도들에게 영향력을 미친 거죠. 여러분, 누군가의 영향력을 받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 사람에게 한번 꽂히면 그 사람만 높이게 돼 있습니다. 아, 그 목사가 최고라고, 그 사역자가 최고라고. 그럼 다른 사역자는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아주 형편없는 사역자를 만들죠. 아, 막 그 목사 뭐 형편없다고. 아, 말씀 잘 가르치는 그 사람이 이거라고. 아유, 그래도 개척한 사람이 이거지. 여러분, 이 바울과 아볼로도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어떤 어떤 존재로 만듭니까? 누가 높으냐로. 어, 그래서 이제 나중에 삼 장에 가면 바울이 막, 막 옷을 찢어가면서 이 바울이 누구고 아볼로가 누구냐, 아무것도 아닌 사람들을 가지고 너희들이 아, 그 사람을 높이고 막 그 목사님 아니면 예배도 안 드려요. 오늘 설교가 누구야? 아, 나 예배 안 드려. 이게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의 영적인 수준이었습니다. 또 뭐 한계기도 하겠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세상과 교회를 이 같은 관점으로 보는 사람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십사 절을 한번 볼까요? 십사 절에 보면 육에 속한 사람, 육에 속한 사람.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않는다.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않는다는 건 이 성령이 하시는 이 일들을 판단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제대로 모른다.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는 그런 일들을 분별하지 못하고. 그래서 뒤에 보시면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은사를 지위로 여기고, 그리고 은사가 많은 것을 지위가 높은 것으로 여기고 신령한 것으로 이제 뭐 여기는 걸 뛰어넘어서 굉장히 세상적인 관점으로 여기는 모습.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지금 너희들은 육에 속한 사람이다, 이렇게 지금 책망을 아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들이 여러분 교회 안에서 은사를 받으면 더 큰 문제를 일으킵니다. 막 그걸 가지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사람을 나누고, 또 사람을 평가하고, 그 신앙을 평가하고, 야, 너는 신앙생활 한 지가 몇 년인데 아직도 직분도 못 받았냐? 아직도 은사도 없냐? 아직도 뭐 그러냐? 세상이랑 똑같습니다. 마치 여러분 직장생활 십 년 하는데 여지, 여지껏 대리예요. 아, 너는 아직도 대리냐? 만년 대리냐? 마치 이제 어, 세상의 관점에서 올라가면, 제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랑 가끔 이제 이야기하다 보면 <laughs> 이거 뭐 알, 이해, 믿지 않는 사람들이니까 그런 말을 하는 걸 제가 이해하면, 아직도 저기 뭐야 장로 못 달았어? <laughs> 장로 못 달았어? 이렇게 마치 뭐 이렇게 승진해서 뭐 부장 달고 뭐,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장로 못 달았냐? 뭐 이렇게 이렇게 이제 표현하는 걸 보게 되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어, 교회의 중요한 일들을 맡으면 어떻게 될까요? 에, 교회 쑥대밭 됩니다. 정말 정신없습니다. 그저 우리가 여러 가지들을 잘 고려해서 우리가 뽑아도 뭐 사람의 시각이나 또 한계가 있습니다. 뭐 목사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된 이후에 우리를 더 쳐서 복종시키지 않으면 여러분 그 모습으로 그렇게 가는 것이죠. 여러분, 공동체가 뭔지, 하나님의 교회가 뭔지, 성도가 뭔지 여러분 온전히 이해하려면 그러면 육에 속한 그런 눈이 아니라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우리 칠 절과 팔 절이 그 답인데요. 오직 은밀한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이 지혜가 어떤 지혜입니까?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이 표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지혜를 알았더라면 예수 십자가 못 박지 아니했을 거다. 몰랐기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러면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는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지혜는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와 반대가 되는데, 하나님의 지혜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또 뒤집어 말하면 예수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지혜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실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혔다. 어, 유대인들에게는 뭐예요? 에, 미련한 것이고, 헬라인들에게는 꺼렸기, 꺼려지는 것, 혐오스러운 것. 십자가에 신이 죽었다. 이것은 뭐 그 시대의 세계관 속에서는 나약함, 비참함, 아무도 믿지 않, 않는 이런 것들을 말하는 존재가 십자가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어제 새벽에도 말씀드렸듯이 십자가는 십자가의 시옷자도 대화의 주제에서 꺼내놓는 것은 아주 혐오스럽고 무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다. 이 말의 의미가 뭔지를 이제 설명을 바울이 계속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지혜, 예수가 십자가에 달렸다는 것이 무슨 뜻인지 그걸 그건 어떻게 해야 이해할 수 있습니까? 십자가를 볼 때 세상 사람들은 미련하다, 어리석다, 나는 저런 신은 믿지 않을 거야, 나는 저런 신의 추종자가 되진 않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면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어떻게 해서 믿게 됐느냐? 여러분, 어떻게 예수를 믿게 됐습니까? 만약에 십자가의 의미가 뭔지를 우리가 제대로 알았더라면 여러분 십자가 예수를 믿지 않았을 텐데, 그런데 우리는 믿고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그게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한번 보시죠. 성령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 한마디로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아니고는 누구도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다. 우리야 지금 예수를 주라고 고백하지 않는 게 이상하지만 일 세기에는 예수를 주님, 큐리오스라고 하는 그 호칭으로 말한다는 것은 완전히 미친 짓입니다. 저 십자가에 달린 주를 향해, 예수를 향해 큐리오스라고 부른다? 너 뭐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뭔가가 씌우지 않으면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것을 성령이 씌웠다는 거예요.
우리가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성령이 씌운 것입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예수를, 십자가에 달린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 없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도 통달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면서 십일 절이 그것입니다. 뭐 하나님의 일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한다. 핵심은 뭐 십 절과 십일 절의 핵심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온 세상의 구원자고 우리의 주인이시고 하는 것에, 모든 것의 깨달음은 성령의 역사다. 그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받고 믿음의 은사를 받아서 예수가 주님이라고 고백되는데 자랑할 게 있습니까? 이게 바울의 질문입니다. 없다. 우리가 믿음을 가져서 아, 좀 교회 내에서는 여러분 좀 믿음 잘 가지면 직분도 주잖아요. 아, 중요한 일도 맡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직분 받고 중요한 일 받으면 내 믿음도 인정받는 것이고, 그러면 내 지위가 올라간다고 생각해서 자랑하는 마음으로 또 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게 안타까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은혜로 여러 가지 교회에 많은 직분들을 주고 봉사를 맡아서 교회를 세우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어느덧 이 성령의 이 씌웠던 것은 다 사라지고 이제 귀신에게 씌워서, 세상의 영에게 씌워서 전부 사람을 지위로 보는 것입니다. 넌 장로야? 넌 아직도 집사야? 하, 아직도 믿음이 부족해. 하, 네가 내 밑이야. 내 말 들어. 나는 장로고 너는 집사인데. 서로 간에 뭐 존중함이나 이런 것이 없이 서로 힘겨루기 하기 바쁩니다. 제가 아는 후배 목사는 어, 교회를 사임을 했습니다. 제가 기가 막혀서 뭐 여기서 얘기하기가 좀 그렇습니다만, 모 장로 하나가 후배 목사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더랍니다. 내 말 한마디면 당신은 쫓겨나. 내가 이 교회에서 얼마나 힘이 센 줄 알아? 이렇게 해서 이 후배 목사는 이제 착해요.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사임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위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뭐 힘만 쓰면 뭐 누구 하나 쫓아내는 것은 일도 아니야. 이게 온통 세상의 이 관점으로 이 교회를 운영을 하고 바라보니까 그렇게 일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의 이 정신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뭘 받은 것이냐면, 우리 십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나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지혜인 십자가는 성령을 통해서만 깨닫게 되기 때문에 십자가를 깨달았다면, 아, 십자가만 생각한다면, 십자가가 은혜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졌다면 우리 안에 뭐가 있다는 것이냐면 성령이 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성령을 통해서만 깨달아지고 고백되기 때문에 십자가가 정말 깨달아진 사람은 성령이 우리 안에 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에게 주, 은혜로 주신 것들을 계속 알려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너에게 내가 이런 은사를 줬는데 이 은사를 왜 줬는지 아느냐? 너에게 이런 것들을 줬는데 이거 왜 줬는지 아느냐? 계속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그거 가르쳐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야, 너한테 이런 많은 은사를 줬으니까 가서 자랑하고 네가 최고라 그러고 다른 사람 누르고 이렇게 하라는 게 성령이 우리에게 풍성하게 은사를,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라, 성령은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성도를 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내게 주신 그 직분과 은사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를 계속 가르쳐 주신다. 여러분, 우리에게 뭐 지식의 은사가 있고 언변의 은사가 있고 뭐 건강과 또 재물의 은사가 있고 믿음의 은사가 있고 소망과 사랑의 은사도 여러분 있습니까? 전부 다 누가 주신 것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그걸 누가 깨닫게 하셨습니까? 성령께서 깨닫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도 주고 재물도 주고 또 여러 가지 뭐 방언, 신유 또 등등의 여러 교회를 세워가는 데 필요한 은사를 주셨다면 그것은 나 자랑하라고, 나 자꾸 이런 사람이야 라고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라고 주신 줄로 믿고, 성령께서 계속 십자가의 정신, 십자가의 은혜를 계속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제 결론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성령이 거하는 사람, 그리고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깨닫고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구의 마음이 있는 사람입니까? 이 질문을 하는 것이죠. 그게 마지막 십육 절입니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아서 주를 가르치겠느냐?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왜 마지막에 예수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얘기합니까? 그렇죠. 하나님의 지혜는 십자가에 나타났고 십자가 위에 달리신 분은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십자가를 깨달았으면 그리스도를 깨닫게 될 것이고 그리스도를 깨달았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가 아닌 빌립보서에 가면 바울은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근본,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우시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이게 십자가의 정신이라는. 그래서 여러분, 지위가 높을수록 또는 은사가 많을수록 뭐 재산이 많을수록 또는 지식이 많을수록 언변이 좋을수록 교회에서는 어떻습니까? 예수의 마음을 가져야 된다. 자기를 비우고 하나님과 동분 본체이시지만 자기를 낮추셨던 그 예수의 마음. 그래서 뭐 더 어른일수록 더 젊은이들에게 더 져줘야 되고, 우리 장로님들일수록 더 낮아지셔야 되고, 저도 마찬가지고 또 그렇습니다. 계속해서 서로 낮아져야 되는 것이 예수의 마음이다. 그게 십자가의 마음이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성령이 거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내 안에 성령이 있느냐 없느냐를 뭘로 보느냐. 그것은 네가 감히 나를, 이런 생각 자체가 없어져야 됩니다. 교회에서 내가 푸대접을 받는 그것에 대해서 기분 나쁜 마음 자체가 없어져야 됩니다. 그게 예수의 마음이고 십자가의 마음인 것입니다. 물론 자존심도 상하고 기분이 순간 나쁠 수는 있겠지만 여러분, 그 마음을 이겨내는 것이 십자가의 마음이고 그리스도의 마음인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망가져가고 우리 성도 간에 왜 이렇게 다툼이 많아지고 분쟁과 언쟁과 미움과 서로 이 풀지 않으려고 하는 그게 왜 많아집니까? 에, 답은 간단합니다. 이 십자가의 정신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성령이 계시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분명한 것입니다. 성령이 계시면 여러분 그걸 마음에 품을 수가 없습니다. 계속 우리가 그것 때문에 아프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힘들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든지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새벽에 다윗처럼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주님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어 가지 마시옵소서. 여기에 우리가 하나 더 추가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이여, 우리 안에서 십자가를 거두지 마시고 주의 마음, 그리스도의 마음을 거두어 가지 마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우리 새벽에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